많이 기다려온 오유진의 첫 앨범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그의 음악 여정의 중요한 이정표를 표시하는 기쁨으로 예술가 자신에 의해 발표되었습니다. 인기 티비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성공적인 세 번째 시즌을 마치고 나서 오유진은 그의 열정과 창의력을 개인 프로젝트인 첫 앨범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최근에 진솔한 단독 인터뷰에 참여하여 그의 창작 과정, 영감, 그리고 개인 생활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많이 공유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인터뷰는 그의 충성스러운 팬들과 일반 대중으로부터 큰 관심과 지지를 받아 그의 데뷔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미스트롯 삼 출연 이후 세 달 이상 철저히 준비해온 첫 앨범 완성을 발표한 것은 바로 이 인터뷰 동안이었습니다. 분주한 일정과 수많은 의무를 다하면서도 오유진은 앨범을 가능한 한 빨리 완성하겠다는 결심을 굳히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미스트롯 지지를 받았고 팬들에게 최고 품질의 앨범을 최대한 빨리 선보이는 것으로 이러한 사랑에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의 도움으로 앨범이 신속히 완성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전문적인 연결과 상호 존중은 이미 오래전부터 공공의 지식이었기 때문에 이번 협업은 놀랍지 않지만 매우 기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앨범을 만드는 과정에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오유진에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타이틀 트랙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앨범의 모든 곡들이 뛰어난 품질이었기 때문에 결정하는 것이 무척 어려웠습니다. 많은 고민과 자아성찰 끝에 그는 결국 결정을 내렸습니다. 앨범의 발매 계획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흥분의 물결이 느껴집니다. 그들은 발매일, 트랙리스트, 홍보 활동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은 인상적이었으며 그의 대중인기를 굳건히 입증하였습니다. 그는 다운로드 트랙 한 곡과 비지엠 트랙 두 곡으로 총 세 번 차트에 진입하며 전국의 청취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지난주 서클 차트에 진입한 사백삼십이 명의 아티스트 중 오유진을 포함한 백오십사 명만이 삼 번 이상 차트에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차트 점수 삼백육십 점과 차트 점유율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오유진은 차트에 진입한 사백삼십이 명의 아티스트 중 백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성과는 그의 독특한 음악성과 청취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그의